자, 두 번째 reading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뭐, 음, 자, 봅시다. From the beginning of human history. 인간의 역사의 시작부터, 그렇죠? 인간의 역사의 시작이라고 하면 뭐 구석기 시대일 수도 있겠고요. 뭐, 그렇죠? 잘 모르겠네요. 뒤에 한번 더 살펴봐야 되겠지. People have asked a question about a world and their place within it. 이렇게 나와있죠. 전명구가 이만큼이라는 거 파악이 되시나요? 그 다음에 여기 it이 지시하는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현재 완료 왔고요. 자, 인간 역사의 아주 초기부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질문을 던, 질문들을 던져왔대요. 어떤 질문이냐? 세상과 그들의 세상 속의 거처. Place는 그냥 장소일 뿐만이 아니라 거처라는 뜻이 됐죠. 거처. 자, my house보다는요, 미국 사람들은 my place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 I will stop by your place. 그렇죠? I will stop by your place before going to school. 학교 가기 전에 니네 집에 들릴게. 그렇죠? Your place. Stop by your place. Your place를 되게 많이 써요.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인간의 거처. 어디 속에 있는 인간의 거처입니까? 앞에 보면 the world 나왔잖아요. 그렇죠? The world. 지시대명사를 빨리빨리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다시요. 인간의 역사의 시작으로부터 인간들은 질문을 던져왔대요. 세상과 세상 속에 있는 그들의 거처에 대해서. 그렇죠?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For early society. 자, 초기 사회 속에서 the answer to the most basic question. 아, 해답이죠. 무엇을 향한 해답입니까? 대부분의 기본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들은요, were found. 수동태 쉽다. 자, 어디서 발견이 되어졌어요? 어디서 찾아질 수 있었죠? 해답이 in religion. 종교에서 찾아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샤머니즘인가요? 기독교인가요? 불교인가요? 지역과 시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여하튼 종교적인 부분에서 해답을 찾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나고 뭐 기근이 일어나고 우리가 힘든 이유가, 그죠? 기우제를 안 지내서 그래 라고 해서 뭐 기우제를 지내기도 하고 그렇게 어떤 종교적인 샤머니즘적인, 샤머니즘도 종교잖아요. 어떤 믿음이잖아요. 뭐 태양신이 됐던 뭐 구름신이 됐던 원숭이신이 됐든 뭐 뱀신이 됐든, 그쵸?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해답을 어디에서 찾았습니까? 종교에서 찾았다고 합니다. 종교에서. 자, 이 수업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해설해 주는 부분이 어떻게 어, 감이 오는지 감도가 이제 머릿속에 이제 그려지는지는 어, 한번 본인이 먼저 읽어보고 이런 이야기, 이런 뜻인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문장은 쉽지만 내용 자체를 습득하려고 하면은 그런 것도 이제 사고할 수 있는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죠. 그죠? 여기까지 다시 어떤 얘기였습니까?
인간의 역사의 시작으로부터 인간은 세상과 세상 속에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곳에 어떤 질문을 던져왔고요. 초기 사회 속에서 대부분의 어떤 기본적인 질문, 이건 뭐 기본적인 질문은 뭐 의식주 해결에 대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에 대한 해답이 종교에서 발견이 되어졌대요. 그렇죠? However, 역접의 접속사 나오네요. However, 그러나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found, 알게 됐다. 몇몇 사람들은 알게 됐다. The traditional religious explanation. 매우 중요하죠. 이게 오형식 문장이라는 거 파악이 되셔야 돼요. 근데 and, and 등위 접속사로 끊겨 있죠. 그렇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요, 몇몇 사람들은 이러한 전통 종교적인 해답이나 해설이 부적절하다라는 것을 find, 알게 되었다. 뭐 이거 뭐 figure, figure ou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죠? 부적절하다라는 걸 종교적으로 의지하고 어, 우리가 막 전쟁 일어나고 지고 패배하는 게 어, 뭐 태양신에게 뭐 뭘 안 바쳐서 그렇다. 그거 자체가 부적절하다라는 걸 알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인간들은 어떻게 됩니까? 시- 찾기 시작했어요. 연구하기 시작한 거죠. 해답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해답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뭐에 근간해서? Based on reason. 이성에 근- 근간해서. 이성. 아, 종교. 키워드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based on 무엇 무엇에 근간해서 이렇게 되는데 한국말이 그렇게 표현이 되지만 항상 과거분사 써주셔야 돼요. 이성에 근간한 해답을 찾기 시작했대요. 종교적인 게 아니라 이성에 음, 눈을 뜬 거죠. 아, 뭐 이성관계 그런 거 아니고요. 그렇죠? 이성, 음, 논리 판단 이런 거. 그렇죠? 그곳에 이제 눈을 뜨기 시작했다. 그 다음에 inadequate에서 adequate는 적절한이란 뜻이니까 proper로 어, 바꿀 수 있어요. adequate는 property는 재산, 부동산, 그 다음에 특징, 특성이란 단어까지 있다라는 거 꼭 가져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요. The shift, 이러한 변화가 marked, 표현하고 만들어냈어요. 뭐를요? 철학의 탄생을 마크했다. 철학의 탄생을 뭐 어, 창조했다. 뭐 기타 등등. 뭐가 됐든지 간에. 그 다음에 철학이 나옵니다. 철학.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종교에 의지했죠, 사람은. 그 다음에 이성으로서 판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했더니 철학이 탄생했대요. 그죠? 이러한 내용들이 읽으면서 선생님이 지금 해설해 줘서가 아니라 읽으면서 파악이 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요. 콤마 and 계속적인 용법 끊어 주실게요. 그리고 the first of a great thinker that we know of, 관계대명사죠.
That밖에 안 돼요. 왜? 여기 최상급 나오면 어떻습니까? which 쓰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생략도 가능하네요. 목적절을 이끄니까요. 이만큼이 주어예요. 어려웠나요? 안 돼요. 어려우면 우리가 알고 있는 최고의 사색가, 철학가 중에 최고봉은 바로 누구였습니까? Thales of Miletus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마일투스는요, reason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성을 사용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inquire into the nature of the universe. 우주의 본질을 묻기 위해서. Inquire는 ask의 의미고요. Require는 요구하다, acquire는 obtain, 얻다, 획득하다의 의미죠. 기본입니다. 콤마 and 계속적인 용법. 그리고 그 마일투스는 또 어떻게 했어요? 독려했어요. 다른 사람들을. 음, 첫 번째, 두 번째, and 등위 접속사로. 어떻게 독려했어요? 그렇게 하기를, 그죠? 자기가 했던 것처럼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해서 결정하기를 아, 독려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 동사 나왔어요. 하나의 동사 취급해 주시고요. 방향 to죠. To his fellow, 그의 제자들에게. 그 다음에 월투스는 그의 제자들에게 아, 전수했대요. Not only A but also B. 그죠? 뭘 전수했습니까? 그의 답을 찾는 거, 그죠? 그의 해답을 전수했고요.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과정을 어, 전수한 겁니다. Not only A but also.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간 거야? 목적어 두 개가 어, 대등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잘못됐어요. could be를 좀 생략을 해줘야 되는데 with 목적어, 그 다음에 과거분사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되어야 될 텐데요. 그렇죠? 그와 동시에 어떻게 했습니까? 어, 어떠한 설명이든지 간에 그에 대한 사색 자체를 만족이, 만족으로 여겨질 수 있도록 하면서라고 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할게요. 마르투스는요, 제자들에게 해답과 함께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과정을 또한 전수하였죠. 동시에 어떻게 하면서요? 그런 다양한 종류, 여러 가지 종, 어, 무슨 종류의 어떤 설명이든지 간에 만족되어질수록 여겨지게 하면서, 그죠? 학생들에게 납득이 되게 하면서. 왜? 이성적인 사람이니까 그의 이성적인 해답과 사색의 과정 방법을 합리적이다라는 것을 납득시키고, 그죠? Consider satisfy, satisfactory, 만족감을 느끼게 하면서 어, 그 전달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 설명을 듣기 전에 본인이 한번 읽어보시고 해설을 듣고 어, 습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내용이 좀 사색적이죠. 문장은 어렵지 않지만요. 자, 수고하셨어요.